웬디북클럽 쇼미더북 시즌 5. 시즌 5의 테마는 북스타그램. 우리 인스타그램 많이 들어보셨죠? 매일 손에서 놓을 수가 없는데 이제 그 휴대폰을, 스마트폰을 책으로 한번 교체해보자. 일상에서 책을 한번 많이 읽어보자는 취지로 그렇게 이름을 한번 붙여보았습니다. 오늘 제가 추천해드릴 책, 엄청 웃기고 빵 터지는 책입니다. 일단 표지 한번 보시겠습니까? 표지에 보면 코끼리가 와서 버스를 들이받고 있죠. 사실 버스에 머리를 들이받는 게 아니고요. 이게 타려고 하는 거예요. 버스에 코끼리가 타려고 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 책은 자연 관찰 동화라기에는 조금 내용이 어떻게 보면 사실적인 내용들이 좀 적고 그런 동물들의 특징을 아주 약간 살려서 거기에 재미있고 유머스러운 것들로 이 책 한 권을 가득 채운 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이들이 이런 종류의 책을 참 잘 보거든요. 그 이유는 뭐냐면 아이들은 뭔가 공부하고 배우고 와 신기하고 이런 유익한 것도 좋아하는 아이들이 있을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아이들은 음식은 달고 맛있는 거, 책은 웃기고 재밌는 거, 요게 정답이거든요. 그래서 음식으로 치자면 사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만큼 웃기고 재미있는 책이기 때문에 활용도가 아주 높겠죠. 재밌게 볼 수 있고 매 페이지마다 웃긴 요소들이 많이 깔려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설정 자체가 좀 어이없는 부분도 있고 과장이 되어 있는 부분도 있고요. 그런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뭐 그냥 쉴 새 없이 눈동자 굴리면서 웃으면서 볼 수 있는 그런 책일 거예요. 책 내용에 대해서 제가 일부분을 말씀을 드리면은 제목을 제가 읽어드리면 You can't take an elephant on the bus. 그렇죠. 버스에 코끼리를 태워 다닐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당연히 우리가 상상을 하면은 아, 버스에는 코끼리가 못 타지 라고 하는데 실제로 태웁니다. 이 그림에서 다 태우거든요. 실제로 우리가 흔히 동물원에서나 볼 수 있는 그런 동물들을 어떤 교통수단에 다 태웁니다. 태웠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가를 가정해보는 그런 이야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예를 몇 개 들어드리면 코끼리를 태우면 어떻게 되겠죠? 물론 막 비좁고 막 그렇게 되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웃긴 것을 여기에 적어두었어요. 코끼리가 버스에 타면 일단 너무 크고 무겁기 때문에 막 비좁겠죠? 엉덩이가 크기 때문에 이 의자가 완전히 납작해질 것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두었고요. 그 다음에 호랑이가 또 타고 있습니다. 호랑이는 타면은 어떻게 될 것이냐라고 하면 여기 호랑이가 신문을 보고 있죠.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막 바쁘게 하고 일도 하고 있지만 호랑이는 원래 스프링, 이렇게 막 통통 튀어다니고 막 이렇게 활발하게 뛰어다닌다는 의미죠. 점프, 그 다음에 뛰어다니고. 그런데 옆에서 어떤 사람이 만약에 존다면 어떻게 될 건지 라고 은연중에 이제 왠지 잡아먹히지 않을까 약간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글을 또 써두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seal이라고 해서 바다표범 혹은 뭐 물개라고 할 수 있겠죠. 물개가 만약에 Taxi driver, 만약에 택시를 운전한다면 이라고 가정을 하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될 거냐? 그러면 이제 그림에 보면 사람들이 막 튕겨나가고 있거든요. 창문 밖으로. 왜 그러냐면 물개의 손이 어떻습니까? 막 미끌미끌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핸들을 잘 못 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돌리면 끝까지 막 확 돌리게 되고 이게 컨트롤이 잘 되지 않기 때문에 아주 위험하지 않겠는가. 절대 바다 표범이 운전하는 그런 택시는 타지 마라고 하면서 이렇게 경고를 하고 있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한 개 정도 더 보여드리면 지네가 있어요. 지네에게 롤러스케이트를 신기면 어떻게 될까? 지네는 발이 100개거든요. Centipede. 그러면 롤러스케이트를 100짝이나 신기니까 얼마나 빨리 가겠어요. 그런데 문제가 있죠. 롤러스케이트를 100짝을 신기면서 신으면서 세월아 네월아 하루 종일 이렇게 엄청나게 오랜 시간이 걸릴 것이다. 그러면서 지네가 엄청 짜증이 나지 않겠는가라고 하면서 이런 각각의 동물마다 그 특징을 약간 살려서 코끼리는 크고 무겁다. 호랑이는 사납다. 물개는 뭔가 미끌, 당연히 바다에 사니까 미끌미끌하다. 지네는 발이 많다. 이런 거에 관련해서 이제 거기에 허구를 입히는 것이죠. 그런데 입혀 있는 허구가 아주 재밌고 우스꽝스럽고 그다음에 상상력을 자극하는 그런 부분들이 많아서 정말 재밌게 볼 수 있어요. 강추해드립니다. 이 책의 글밥을 한번 보여드리면 한 페이지에 공통적으로 한 3줄에서 4줄 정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책에 엄청 어려운 단어, 난이도가 막 어려운 단어는 없지만 이 책에 나오는 다양한 동물들을 묘사를 하면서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뭐 beautiful, pretty, long, thin 이런 형용사들 이외에 조금 우리가 다른 형용사들, 그렇게 많이 빈번하게 쓰이지 않는 그런 형용사들도 조금씩 등장하거든요. 그래서 이 책을 읽어주시기 전에는 버벅거림을 방지하기 위해서 미리 한 번 정도 처음부터 끝까지 소리내서 쭉 한번 읽어보시고, 소리내서 읽어보셔야 됩니다. 읽어보시고 아이에게 읽어주시면 훨씬 더 당황하지 않고 덜 버벅거리면서 자연스럽게 아이에게 읽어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책이 워낙 재밌다 보니까 작가님께서도 또 다른 책들을 이렇게 후속작으로 만드셨나 봐요. 여기 보면 You can't take an elephant on holiday 라는 책도 있고요. You can't call an elephant in an emergency 라는 책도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You can't let an elephant drive a Digger 이라는 책도 있습니다. 이 다른 책들도 다 재밌으니까 함께 활용해 보시면은 재밌게 아이와 독서해 볼 수 있을 거예요. 아마 이런 책 읽으면서 분명히 책에 재미를 붙일 거예요. 공부하면서 영어에 재미를 붙이는 게 아니라 이런 재밌는 책들 읽으면서 흥미가 저절로 생기는 것이거든요. 꼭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라고요. 저와 함께 이 책 한번 읽어 보시겠습니까? You can't take an elephant on the bus. You can't take an elephant on the bus. It would simply cause a terrible fuss. Elephants' bottom are heavy and fat and would certainly squash the seats quite flat.
And don't sit a monkey in a shopping trolley, for monkeys are naughty and find it jolly to snatch your shopping and chuck it about. No, leave monkey at home when you go out. 자, 오늘 책 어떠셨나요? 재밌죠? 아주 이런 상상력도 자극하면서 좀 빵 터지는 부분도 있고 유치한 듯한데 아이의 코드에 딱 맞는 그런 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뭐 초등학교까지는 충분히 재밌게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제가 감히 추측을 한번 해봅니다. 오늘도 이렇게 재밌는 책 소개해드렸고요. 다음 책도 유익하고 재밌는 책 골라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효린파파였습니다. 바이바이.